안녕하세요, 초바이버입니다. 오늘은 화장품 컨텐츠인데요. 여러분들의 시간과 돈을 아껴드리기 위해서 제가 항암 치료를 하면서 정말 극적으로 피부가 안 좋아졌다가 지금 노메이크업인데 나쁜 정도는 아니거든요. 이렇게 피부가 좋아지기까지 썼던 화장품들을 그냥 소개하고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 다 아시는 올리브영에 있는 라로슈포제. 얘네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 라로슈포제는 그 항암 치료하면서 피부 부작용을 겪는 분들을 위한 Fight with Care라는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쓰고 있는데 제가 가장 오래 쓴 화장품이고, 여기 있는 것들 전부 다 제가 다 쓰면서 좋았지만 그래도 그런 캠페인을 통해서 알게 됐고, 제가 써봤을 때 확실하게 뭔가 다르다? 라는 걸 느낀 화장품은 라로슈포제입니다. 6개를 써요. 6개를 쓰는데 하나는 시카플라스트 밤 B5 플러스가 있고, 그 다음에 히알루 B5 세럼, 라로슈포제 퓨어 비타민 C12. 네, 이건 뭐 제가 그냥 얘네 둘이 병이 이뻐가지고 샀어요. 저는 사실 남자다 보니까 화장품을 그렇게 복잡하게 쓰진 않거든요. 순서를 막 따지진 않아요. 이게 어떤 분들은 뭐 그런 걸 하고 뭘 하고 뭘 바르고 뭐 이렇게 하시는데 이게 굉장히 귀찮습니다. 굉장히 귀찮고, 그리고 항암 치료하면 더 귀찮아져. 더 귀찮아지는데 뭔가 바르긴 해야 되거든요. 항암 치료하면 피부가 다 트고 건조해지고 온갖 부작용들이 시달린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신경을 써야 되는데 안 그래도 귀찮은 삶에 뭔가 신경 써야 되는 것들이 들어오면 굉장히 불편하단 말이에요. 여성분들은 이제 그 색조 화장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많이 써보셨으니까 이런 순서를 좀 더 면밀하게 아실 텐데, 남자분들은 애초에 올인원 이런 걸 좋아하잖아요. 저도 그런 걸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좀 뭔가 단계별로 이렇게 바르는 재미도 있는 것 같고, 아직도 사실 순서는 안 지킵니다. 뭐랄까 화장품을 쓴다는 게 이 성분들은 이미 다 보증이 다 거의 됐을 거 아니에요. 유명한 브랜드들이고. 근데 좀 재밌어야 될 것 같아요. 재밌는 화장품들 많이 썼어요. 약간 병이 이쁘고 약간 물론 이제 그런 외관적인 걸 낮추고 약간 그 성분에 이렇게 집중하려고 하는 브랜드도 있겠지만, 항암 치료를 하다 보면 재밌는 게 많이 없거든요. 좀 지루하고 무기력해지고, 그러면 요런 병 하나 이쁜 거, 이런 병 하나 이쁜 것만으로도 굉장히 기분이 좋아집니다. 라로슈포제는 아무튼 그 캠페인이랑, 그리고 실제로 자기 전에 딱 바르고 아침에 일어나면 아직도 그게 남아있거든요. 신기하게 제가 잠을 덜 자는 건 아닌데 아무튼 남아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예전에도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접근성이 좋은 게 병원에서도 처방을 해주고 올리브영 가도 있고 이렇게 써볼 수도 있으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는 뭐 제가 막 이렇게 뭐 발라보고 이런 거를 해야 되나요? 그런 건 필요 없겠죠? 여러분들이 훨씬 더 잘 아실 테니까. 그리고 제가 이거 발라본다고 뭐 달라지겠습니까? 네, 그리고 이게 좀 특이한 게 있어요. 그 진정보습 SOS 크림이라고, 이게 좀 병이 너무 이뻐요. 사실 이게 뭐 성분명을 다 제가 막 보고 하진 않거든요. 제가 여러분들의 뭐 시간과 돈을 아껴드린다고 했지만 정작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손이 닿는 곳에 화장품이 있어야 되고 그걸 발라야 된다. 암 환자한테 중요한 화장품 막 환자들은 막 이걸 발라야 돼 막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근데 결국에 중요한 건 그걸 바르냐 바르냐 안 바르냐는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막 멋진 계획 수십 가지를 막 세워봐. 근데 그 중에 한 개도 안 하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저는 이제 손이 닿는 곳에 이런 것들이 있고, 그래서 아침마다 막 조합을 이렇게 해서 발라요.
약간 무슨 조박사처럼 이렇게 이것저것 조합을 해서 바르기 때문에 사실 뭐 하나를 꼽을 수는 없어요. 왜냐면 뭐 때문에 좋아졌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좋아진 건 맞아요. 좋아진 건 맞고, 제가 뭐 예전 사진을 이렇게 띄워드리겠지만 확실하게 너무 달라지게 좋아진 건 맞고, 지금도 점점 사람들이 저를 오랜만에 볼 때마다 피부가 좋아졌다, 뭐 얼굴이 밝아졌다, 뭐 환해 보인다, 뭐 뿅, 뭐지? 뿌용, 뿌용, 뽀용, 아, 뽀용하다, 뽀용하다 이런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뭔가 이 중에서 뭔가 좋은 게 있을 거고, 이 얘네들이 이렇게 섞여가지고 뭔가 이렇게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것들이 있겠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병원에서 가장 많이 처방해 쓰시는 게 제로이드. 펌프형이라서 굉장히 편하고, 이거는 이제 동네 병원에서도 처방을 받을 수 있거든요. 저는 이제 제로이드에 세 가지 종류의 그런 게 있어요. 로션이 있고 크림이 있고 인텐시브 뭐가 있는데, 저는 이제 얘로 정착했어요. 얘가 이제 저의 그 베이스가 되는 로션입니다. 얘를 깔고서 이제 이런 제형이 조금 묽지 않은 것들을 얹어서 이렇게 칵테일로 만들어가지고 바릅니다. 아무튼 라로슈포제랑 제로이드는 끝. 그 다음에 이제 포포크림인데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이렇게 약간 버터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좀 밖에서 바람을 많이 맞은 날 그 특정 부위에 좀 뭔가 터 있잖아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두껍게 펴바르고 갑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그 검색해 보기로는 아토피 분들이 많이 쓰신다고 들었어요. 아토피를 겪다 보면 일단은 건조함이 되게 문제가 될 것 같은데 그때 많이 쓰신다고 들어서 벌써 이만큼이나 썼고, 그 친구가 그 미니 튜브형 사줘가지고 그것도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는 입술에도 발라요. 머리가 제가 이제 그 부작용으로 군데군데 안 나서 밀고 다니거든요. 제가 원해서 밀고 다니는 게 아니라 이 기르면 티가 납니다. 그래서 밀고 다니는데, 그러면 이제 얼굴 면적과 여기 면적까지, 사실 얼굴이 두 개인 거예요. 얼굴 두 개를 커버해야 되다 보니까 화장품을 되게 많이 쓰게 돼요. 이게 웃긴 얘기일 수도 있는데 실제로 머리 두 개를 커버하게 됩니다. 얼굴과 옆면, 위, 뒤까지 얼굴이 세 개 정도는 있는 느낌이에요. 화장품을 3배를 써야 돼요. 자, 그리고 이것도 제 친구가 사준 건데 판테놀 크림이에요. 이거 외국에서 사온 건데, 얘는 이제 제가 여러 가지 크림을 다 이렇게 합치고서 뭔가 좀 판테놀이 부족하다 라는 생각이 들 때 얘를 이렇게 더 짜가지고 바릅니다. 그래서 얘는 그 약간 알루미늄처럼 돼 있어가지고 얘로 이제 돌려서 쭉 짠 다음에, 얘는 근데 이제 아침에 나갈 때 준비할 때 바르면은 얘가 좀 잘 이렇게 잘 안 펴져요. 그 제형이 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뭐라고 해야 되지? 묽지 않다. 아무튼 묽지 않아서 얘는 좀 잘 펴발라야 됩니다. 얘는 꿀팁이 약간 바르고 얘를 짜고서 많이 이렇게 섞어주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지피덤 얘 세 가지인데, 얘는 이제 제가 친구한테 선물 받아가지고 먼저 쓰다가 무슨 barrier hydrating이라고 써있는데 아무튼 뭔가 피부 장벽이 쳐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되게 잘 썼어요. 이거는 이제 사이즈가 또 작다 보니까 여행 갈 때도 항상 이렇게 들고 다니고 잘 써가지고 이제 얘네들도 구매를 했거든요. 얘는 hydrating 크림, 그리고 얘는 인텐시브 크림. 그러니까 얘는 좀 더 피부 손상이 좀 더 된 에다 쓰는 거죠. 그래가지고 얘는 아직 안 뜯었는데 얘는 언젠가 얘를 좀 다 쓸 때쯤 써보려고 해요. 이렇게 셀트리온 바이오라는 회사에서 만든 것 같거든요. 뭐랄까 되게 친절하게 뒤에 안내가 돼 있어서 일단은 좀 뭔가 고객 친화적이다? 제가 이것도 굉장히 잘 썼는데 사용법도 안내가 돼 있고, 사용법은 다 안내가 돼 있나 원래? 사용법은 안내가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안 되어 있는 것도 있네요. 이거는 사실 제가 이 뒤에까지 원래 다 보진 않거든요. 그냥 앞에만 보고서 그냥 배리어 인텐시브, 이거는 좀 더 이게 보습을 원할 때, 이거는 뭐 적당히. 그리고 저는 사실 아까 말씀드린 이런 이쁜 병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피덤이 <laughs> 이거 있길래 이것도 샀어요. 그냥 모르겠는데 병이 이뻐가지고 저는 이렇게 앰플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이게 너무 좋아요. 이게 아침에 제 기분의 한 30%를 담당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그러니까 이건 손등용은 아니지만 이렇게 쭉 짜는 뭔가 그 스포이드로 이렇게 짜는 행동 자체가 굉장히 재밌어요. 그래서 그리고 그거 말씀 안 드렸다. 그 항암하면서 쓰는 화장품들 중에 제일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향이죠, 향. 왜냐면 일단은 가만히 있어도 울렁거리고 항암 치료하면서 그 간호사님이 이제 그거 짜고 들어오잖아요. 저기 병실에 그거 소독제 짜고 그 냄새도 아직도 그거 스쳐 지나가면 아직도 울렁거려요. 그럴 정도로 굉장히 이제 그런 후각이 예민해지기 때문에 냄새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여기 있는 것들은 다 냄새가 없어. 신기하게 그런 역한 냄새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화장품이라고 하면은 좀 뭔가 그런 좋은 향기가 나고 싶은 욕구들이 있지 않을까요? 얘네들 자체적으로. 나도 좀 좋은 냄새가 나고 싶어. 나는 왜 맨날 하얘야 돼? 나는 왜 맨날 왜 아무 냄새, 무향, 무취 막 이래야 돼? 아무튼 이 친구들은 냄새가 없기 때문에 향이 없어요. 치료할 때 많은 분들이 이제 몸에 바르는 크림으로 그 기억이 안 나네. 세타필이랑 뭐 이것저것 좀 약간 그 무향, 무색, 무취 막 이런 거를 추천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걔네들의 좀 버금가는 그런 것들이고, 근데 얘네들은 왜 치료 때 못 썼냐면 그 무균실은 펌프형 말고는 못 들고 들어가요. 무균실은 펌프형만 들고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펌프형을 들고 갔습니다. 이게 굉장히 그런 균에 민감하거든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저희 신생 브랜드예요. 이거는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제가 써본 지는 2주밖에 안 됐어요. 이거는 이제 그 아모레 퍼시픽에서 근무를 좀 오래 하신 분께서 나오셔서 암 환자를 위한 화장품을 만드시겠다 해가지고 나온 크림으로 알고 있습니다. 라파인코의 온코 배리어 글로우 크림. 라로슈포제 캠페인이 좋았던 것처럼 라파인코가 암 환자를 위한 화장품 만들겠다라고 이제 창업을 하신 케이스라 뭔가 좀 환자로서 암 환자군을 위해서 만드는 그런 곳에다가 내가 구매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내가 쓰면서 이 좋은 기업들을 더 응원하고 싶고 약간 뭐 주식 사는 느낌으로. 이건 이제 그 제가 삼중음성 유방암 환우회 행사에 이제 토크를 하러 갔다가 선물로 받은 건데, 좋아지고 나서 써봐서 아직 더 써봐야 될 것 같은데, 프라이머라고 해야 되나? 있잖아요, 화장품 중에 그런 것처럼 뭔가 장벽이 쳐지는 느낌이 있어요. 얘네들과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그래서 여성분들이 좀 많이 좋아하시지 않을까 생각해요. 왜냐면 이게 남자들은 그냥 바르고 마는데 여성분들은 기본 화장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환자라고 해서 꾸미지 않을 필요, 그러니까 꾸미지 않아야 되는 이유는 없다 생각하거든요. 남자들도 눈썹 문신이랑 여기 그리고 다니고, 저도 톤업 되는 그런 크림도 발랐었거든요, 치료할 때. 왜냐면 좀 어제보다는 나은 내가 되고 싶어. 그러니까 어제보다는 조금 나은 내가 되고 싶은 거죠. 근데 이거는 약간 프라이머처럼 이렇게 약간 겉에가 장벽이 쌓여지는 느낌이라 기초 화장 같은 걸 하실 때 좋을 것 같은 느낌. 자, 아무튼 이렇게 대충 이렇게 소개는 끝냈고요. 이게 참 암환자가 쓰기 좋은 화장품, 암환자가 써야 되는 화장품, 암환자가 쓰는 화장품, 이런 이제 텍스트를 달고서 설명을 할 때 어려운 게 뭐냐면, 제가 느끼는 것과 여러분이 느끼는 것은 분명히 다를 거란 말이죠. 사실 비교 이런 것들은 좀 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어떤 걸 썼었고 이 화장품에는 어떤 헤리티지가 있고 어떤 마인드셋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그 항암 치료를 하는 환자로서 조금이라도 좀 기분 좋게 화장품을 쓰고 싶을 때 스토리를 알면 재밌잖아요. 어떤 옷을 사더라도 그 브랜드의 스토리, 가치, 뭐 그런 것들을 알면 재밌는 것처럼. 그래서 제가 막 이렇게 많이 가져왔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발라라. 항암 치료하면서 제일 중요한 건 전 보습이 제일 중요하고, 보습을 위해서는 환경도 중요하겠죠. 되게 복잡한 상황들이 많잖아요. 환경 조성도 중요하고. 근데 중요한 건 발라야죠. 손으로 얘를 덜어서 발라야 돼요. 그리고 주문을 외우세요. 나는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될 거야. 나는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될 거야. 이런 식으로 바르세요. 그러면 실제로 좋아지겠죠. 어제보단 좋아지겠죠. 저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화장품들을 썼습니다. 그 항암 치료하면서 조심해야 될 게, 눈에 들어가면 좀 더 아플 수 있거든요. 이게 점막들이 항암 치료하면 약해지니까. 그래서 눈은 좀 피해서 이렇게 조심스럽게. 오, 이마에서 빛이 나는데? 여러분들 이게 시간과 돈을 아끼는 방법은, 내가 마음에 들고 내가 항암 치료하면서 이 정도 화장품 쓰고 싶다, 그럼 구매하세요. 솔직히 이거 뭐 누군가에겐 비쌀 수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구매를 하고 제가 사용을 되게 자주 해서 지금 얘는 지금 두 번씩 산 제품들이에요, 거의 다. 이제 어떤 화장품을 쓰냐보다 내가 어떤 화장품을 손에 익게 쓸 수 있는 습관을 길리는 거, 저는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얘는 이제 금전수라고 하는 식물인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좀 좋은 기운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 약간 좋은 기운이 가세요. 우리 금전수 전수 친구가 여러분들에게 좀 좋은 기운을 주리라, 좋은 기운을 받아가세요. 자, 기억해야 될 거, 암 환자에게 필요한 화장품, 암 환자가 쓰는 화장품.
암환자가 써야 하는 화장품 이런 거를 생각하시기보다 내가 당장 구매한 것들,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을 당장 잘 바르시는, 그 다음에 다음 제품을 뭐 사시면 되고, 뭐 항암 치료하면서 많은 것들을 구매하시겠지만 가치 소비를 하기보다는 뭔가 이렇게 충동성 구매도 많이 하게 되잖아요. 저도 그랬는데 그때 한 번씩은 나를 위한 선택으로 구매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은 기운을 드릴게요. 아무튼 뭔가 이렇게 제품을 소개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렵네요. 유튜버들 대단한 것 같아요. 초바이버였습니다.